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흐린 날이 오래되고 습한 날이 오래되면 이, 이런 환경이 지금 가축한테는 제일 좋지 않은 환경이에요. 동물들한테는. 사람도 습하고 하면 힘들죠? 여기 보면 선풍기도 있고요. 그래서 꼭 환기시켜주고 통풍시켜주고 빨리 말려주기 위해서 통풍시설이 꼭 필요해요. 그리고 염소 마당이 있고요. 염소가, 염소가 뛰어놀 수 있도록 저렇게 큰 타이어를 해놓으면 염소가 놀이터처럼 놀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런 울타리는 꼭 필요하겠죠. 다른 작물이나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. 이쪽이 옹달샘이네요. 물관리도 매일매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갖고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비가 와서 여기가 항상 이렇게 젖어 있네요. 여기 위에가 더럽죠? 이런데 꼭 이렇게 친구들도 깨끗한 물 먹어야 되잖아요. 우리 이렇게 물 관리 청소해주는 거예요. 청소. 청소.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이거를 그래서 오늘 물 청소도 하고요. 염소 관리하려면 그리고 물 채워줄 거예요. 이런 날이 오래되면 염소들도 힘들고 어, 농장주들도 힘들어요. 하지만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고 장마도 있고 겨울도 있고 다 동물들과 농장주들이 견뎌야 될 일이에요. 여기는 먹이 창고고요. 안전을 위해서 거리 조심해야 돼요. 먹이 창고.